보여? 뒷모습만 보이는데. 아, ah, 뒷모습, 오, 보였어 이제. 오 마이 갓 와, 퍼 제니스. 안녕하세요. 안녕요 안녕하세요. 주녕세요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주세요길세요세요세요번녕들어주세요세요요 이렇게 세요세요안녕좀열어주세요주녕하세요하세요안요 안녕하세요. 세세요 열어 주세요. 지 제니 씨, 한 번에 한트감사 먹어 오세요. 감사합니다. 비켜 주세요. 학자. 앞에 있 앞에. 갈게요. 꺾어야 돼? 오른쪽에요. 뒤에 뒤에 조심하세요. 예 네, 간판이요 옆에 네, 좀만 갈게요 제니아 옆에 네, 좀만 나와주세요 옆에 좀만 유사님, 죄송한데 조금만 부르시면 어, 네, 안주세요 언니 아, 어 우측. 저고주세요 앞에. 어, 저 나... 오, 좀 아, 오와, 기울. 저 뒤에 기둥 있습니다, 조심하세요. 이 갈거지? 조금 열어주세요. 로 열어주세요, 열어세요 그만하세요. 다 아, 다녀와요. 예.